우리가 사고 나서 갑자기 어,
갑자기 부동산 시장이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일 년 만에 이제 진짜 이야기를 하게 됐습니다. 제가 어... 였습니다. 맨 땅에서 시작해서 경제적 자유에 이르기까지 그 한 단계 한 단계를 밟아가는 것을 이천이십삼 년에 어떤 식으로 돈을 벌려고 계획을 세웠는지, 어떻게 하면 월 천 정도를 벌 수 있을지.
천안 그거 얼마에 샀었지?
음. 피랑 다 합쳐서 육천삼백 줬지.
근데 지금 어떻게 됐어?
지금 무피지. 무피가 아니라 마이너스 피.
근데 우리가 그걸 유지하기가 쉽진 않은 상황이지.
마이너스 이천. 팔면은 오천구백만 원 손해.
손해고.
음.
근데 그걸 가지고
유지하려면 최소 칠천만 원 있어야 돼.
근데 우리가 대출이 지금 현재 더 받기 어려운 상황이고, 그지?
다른 또 그것도 거의 중도금 대출.
이건 그러면은
사실은 오를 거라고 생각하고 산 거야. 그 오르면은 피 받고 이제 팔고 나오려고 했던 거지.
팔고
그걸 우리가 유지하려고 막 했었던 게 아닌데 우리가 사고 나서 갑자기 어, 아니야, 대출이 안 되면서 이십일 년 시월부터.
그랬던 건 아니지. 갑자기 부동산 시장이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아무튼 다 지금 몇 시야 지금?
지금이 일곱 시 삼십 분.
여보 출근하는 거지?
응.
알겠습니다. 여보 맛있게 먹고 출근 잘해.
음.
오늘도 잘하고 계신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머니터리입니다. 네, 조금 전 보셨던 그 영상에서 저희 아내랑 대화를 나누는 장면을 보셨는데, 대리운전 마치고 밤늦게 와서 한 두 시쯤이었나? 잠들고 다음날 아침에 출근하는 <laughs> 아내를 붙잡고 잠깐 대화를 나눴었는데, 어, 저희의 영끌 투자 실패에 대한 구체적 상황을 이렇게 물어본 이야기였습니다. 저희와 같거나 비슷한 상황에 계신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경제적으로 다들 좀 어렵잖아요. 경기는 악화되고 물가는 엄청난 속도로 오르고 그에 비해 임금 상승폭은 적고 금리도 올라가고 대출받기도 쉽지 않은 이렇게 힘든 상황에서 저는 어떻게 돈을 벌고 있고 또 벌려고 하는지 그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미 큰 돈을 벌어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라는 식의 이야기는 아닙니다. 그런 걸 기대하셨던 분들이라면 그냥 안녕히 가세요 여러분. 맨 땅에서 시작해서 경제적 자유에 이르기까지 그 한 단계 한 단계를 밟아가는 것을 제 채널에 다 하나씩 담고 있고, 그게 저는 분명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고 공감이 되고 또 용기가 되고 또 힌트도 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으로 이 채널을 만들고 있고, 이번 영상도 또 그렇게 찍고 있습니다. 먼저는 이 이야기를 좀 구체적으로 하려면 제 개인적인 이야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저는 사십 대가 되기까지 집이 없었습니다. 아니, 집을 가져야겠다는 생각도 사실 없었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냐? 네, 그럴 수 있습니다. 왜냐면 제가 저는 이천삼 년부터 약 이십 년 동안 오로지 한 가지 직종에서만 일을 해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다른 일을 찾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이 영상이 일 년 전 영상이었는데 일 년 만에 이제 진짜 이야기를 하게 됐습니다. 제가 어, 목사였습니다. 그러니까 목회를 했었어요. 목회자의 경우에는 대부분의 교회에서 사택을 줍니다. 집을 이렇게 명의로 내준다는 게 아니라 무상 거주할 수 있도록 잠깐 내어준다는 거죠. 뭐 아무튼 이러다 보니까 집을 사야 된다는 부담감도 없었고, 그냥 교회에서 일을 하면 집을 주니까, 살 수 있게 해주니까. 그리고 어, 목회자다 보니까 뭐 목돈을 많이 벌고 싶다라는 생각 자체도 사실은 없었어요. 그런 욕심이 딱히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이런저런 이유와 또 여러 고민 끝에 목회를 그만두게 되었고, 그래서 어, 맨 땅에서부터 돈을 벌어야 하는 상황이 된 거죠. 교회에서 제공해 주었던 집에서 나와서 처, 처음으로 저희, 저희의 힘으로 전세를 구하는 이 상황부터가 만만치 않았습니다. 아무튼 뭐 이렇게 다 얘기할 수는 없고, 우여곡절 끝에 대출을 힘들게 받아서 전셋집을 구했고, 그 후로는 아내가 이제 청약에 대해서 열심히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몇 차례 떨어졌지만 감사하게 이십일 년도 봄에 청약에 당첨되어서 우리 집이 생겼습니다. 물론 아직은 이제 지어지어 가고 있는 중이고, 어, 내 집 마련의 기쁨은 컸지만, 어, 중도금 대출은 부담스럽죠. 부담스럽습니다. 그래서 전기자전거 배달을 시작해서 지금은 대리 일을 하면서 당장의 생활비는 벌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동시에 다양한 패시브 인컴 구축과 제가 사업을 한번 해보고 싶어서 열심히 공부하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아내는 부동산이나 투자 쪽으로 좀 공부를 시작하게 됐고요. 그러다가 영상 초반부에 어, 보셨던 것처럼 부동산 공부를 하면서 아파트 갭 투자에 도전을 했는데 실패를 하게 된 거죠. 그 아파트를 안고 가기에는 대출 받기도 어렵고 이미 대출이 꽉 차 있는 상황에서 팔게 되면 칠천만 원 정도를 손해를 보고 팔아야 하는 상황이 된 겁니다. 어떤 분에게는 제 이 이야기가 신세한탄처럼 들릴 수도 있겠고 또 그 정도로 힘들다고 말할 수도 없다라고 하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모두 다가 뭐 상황은 조금씩 다르고 정도는 조금씩 다 다르겠지만 다 경제적으로 힘든 상황은 마찬가지잖아요. 생계, 가족, 또 미래, 꿈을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하고 돈을 벌어야 하는 상황이라는 것도 아마 같을 겁니다. 제가 약 일 년 정도 이 채널을, 머니터리 채널을 운영해 오면서 느낀 거는요, 제 영상을 통해서 누군가는 정보와 어떤 팁을 얻기도 하고 제 이야기에 공감하면서 또 용기를 저한테 주시기도 하고 저 때문에 용기를 얻으시기도 하고 이런 분들이 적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에도 제가 돈을 벌어가는 이야기를 영상으로 담아보려고 하는데요. 어, 오늘은 이제 제가 어떻게 돈을 벌려고 하는지 그 계획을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요, 이천이십삼 년 일월 저의 주 수입원은 여전히 대리운전입니다. 대리운전을 하기 전에는 배달을 했었고, 대리운전이나 배달을 선택했던 이유는 진입장벽이 낮은 것도 있었고, 그리고 시간을 자유롭게 쓸 수 있다는 점이 저한테 큰 매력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뒤에 말씀드릴 어, 중장기적인 돈 벌기 계획을 실천하려면 시간이 필요했는데 그 시간을 확보할 수 있다는 점이 이제 배달이나 대리운전의 장점이었습니다. 그리고 대리운전이나 배달 이게 뭐 나한테 맞을까? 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 이 우측 상단 이쪽인가? 영상 링크 걸었으니까 어, 보시고 판단하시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아무튼 그동안 제가 대리운전을 하면서 특별한 규칙 없이 어떤 때는 좀 길게 하고 어떤 때는 짧게 하고 뭐 이랬었는데, 올해부터는 그냥 주 오 일에서 육 일, 가급적이면 한 전에 퇴근하고 그래서 주 수입이 칠십, 많으면 팔십 정도 만들기를 목표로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척차로 퇴근한다는 생각으로 하면 뭐 더 많이 벌 수는 있겠지만 그러면 체력적으로나 시간적으로나 다른 수익 파이프라인을 만드는데 어려울 수 있으니까 이 정도로 이렇게 계획을 잡아봤어요. 근데 두 번째 수입원은 유튜브입니다. 유튜브 영상 인트로나 중간에 붙는 이 구글 애드센스 광고가 있잖아요. 그 수익하고 피피엘 광고를 붙이게 되면 얻는 수익이 있습니다. 이건 현재 아직 구독자 수도 적고 조회수도 많은 편이 아니지만 점점 많아지고 있기도 하고 머니터리 채널보다 조금 더 대중적이고 좀 빠른 성장을 할 수 있을 거라 기대하는 다른 채널을 만들고 있습니다. 약 세 개 정도를 지금 기획해서 만들어 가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러면 아마 거기서도 수익이 나오리라 뭐 기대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해야죠. 아무튼 그리고 저는 무엇보다 이제 사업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제 자신을 브랜딩하는 것을 연습하고 또 사업이나 상품을 홍보하는 데 있어서 유튜브만한 플랫폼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유튜브를 보시기만 하는 게 아니라 유튜브를 활용해서 수익도 올리시고 또 내 사업이나 상품을 또 홍보해 보시고 또 여러분들 자신을 브랜딩 해 보시는 거를 한번 추천을 드립니다. 늦지 않으셨습니다. 누구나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양평 신중년 크리에이터 과정에서 이제 참여하셨던 분들이 다 오십, 육십 대가 많으셨거든요. 그분들도 배우면 또 하실 수 있으시더라고요. 그러니까는 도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아무튼 저는 이와 같은 이유로 유튜브를 하고 있고 우선 삼 개월 안에 유튜브를 통해서 얻는 수익이 월 백만 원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목표를 삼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영상 촬영, 영상 편집 알바인데요. 저에게 일을 맡겨주는 회사가 연말에는 일이 많은데 연초에는 일이 별로 없더라고요. 한 이 년 정도 해보니까. 그래서 이 부분은 뭐 지금 연초니까 일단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세 번째는 영상 편집 강의와 유튜브 시작 가이드 상품 판매로 돈을 벌려고 하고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수익이 여기서 나오는 수익이 가장 적습니다. 그런데 아마 잘 되면 가장 많은 수익을 가져다 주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감사하게도 그 첫 출발은 했습니다. 제가 사는 동네 옆 동네이죠. 이제 중계동 은행사거리, 여기가 이제 학원가가 많잖아요. 그 한 학원의 원장님이 어떻게 저를 알게 되셔서 저와 함께 유튜브를 키워가기로 했는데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아무튼 그래서 세 번째 이를 통해서는 상반기 안에, 좀 길게 했죠. 육 개월 안에 월 백만 원을 만드는 게 이제 목표입니다. 정리하자면 저의 세 가지 돈벌기 목표. 첫 번째, 단기적으로는 대리운전. 두 번째는 유튜브 중장기적, 뭐 지금 하고도 있으니까. 세 번째는 초보자를 위한 영상 편집 강의나 유튜브 시작 가이드 상품 판매 이런 거 이제 사업으로 이제 만들어가는 게 장기 목표입니다. 이렇게 단기 목표뿐만 아니라 중장기 목표도 있다 보니까 오히려 돈을 써야 되는 경우도 종종 생기더라고요. 지금 여기 사무실 임대료도 그렇고요. 뭐 엄청 비싼 건 아닙니다. 오백에 삼십오니까 어, 싸게 구하긴 했는데 어쨌든 이것도 부담스러운 건 사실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중장기 계획을 생각하면 이게 필요하다라고 생각해서 조금 무리를 했고요. 그리고 이월에는 학원에 등록을 해서 파이널 컷, 영상 편집 프로그램이죠. 애플 공인 파이널 컷 자격증 시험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돈을 아껴도 모자란 상황에 지출이 계속되고 있지만 단순 지출이 아니라 저의 몸값을 높이고 저의 가치를 높이는 투자라고 생각하고 이천이십삼 년도 그렇게 열심히 돈을 버는 동시에 또 공부도 하면서 다양한 시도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저마다 이천이십삼 년에 돈 벌기 목표와 계획들이 있으시겠죠? 네, 막연하게 돈 많이 벌기, 월 천 벌기 정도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월 천 정도를 벌 수 있을지 단기, 중기, 장기 계획을 또 세워보시고 하나하나 구체적인 로드맵을 그려보신다면 아마 그 목표에 좀 더 빠르고 정확하게 다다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그렇게 달려가 볼 테니까 여러분들도 함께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이렇게 이천이십삼 년에 어떤 식으로 돈을 벌려고 계획을 세웠는지 어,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혹시 궁금하신 것들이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고요. 여러분들 머니 많이 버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제 편집해야겠다. 자.